과학자들에 따르면 현실판 좀비 바이러스는 바로 곰팡이입니다. 2019년 테네시 대학의 곤충학자 브래드 밀런 교수는 파리에 기생하는 실사판 좀비 바이러스, 곰팡이를 두고 nightmare, 악몽이라는 표현까지 했습니다. 파리를 좀비로 만들어버리는 곰팡이의 학명은 파리 파괴자로 무시무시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버드대에서 postdoc을 밟고 있는 캐롤린 연구원은 2018년 실사판 좀비 바이러스에 감염된 파리에 대한 자세한 연구를 수행했습니다. 이 곰팡이에 감염된 파리는 며칠 동안 아무렇지 않아 보입니다. 하지만 파리의 몸 안에서 곰팡이는 서서히 번식하고 자라납니다. 그리고 파리의 뇌와 중추신경계를 서서히 장악하고 먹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5일차가 되면 파리는 갑자기 나는 것을 멈추고 이상하게 행동하기 시작합니다. 이를테면 자꾸 어딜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반복하는 거죠. 그러다가 파리는 갑자기 위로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가장 위쪽으로요. 그러더니 갑자기 파리의 몸에서 점성 있는 액체가 뚝뚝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과학자들은 곰팡이가 이 액체를 만들어냈을 것으로 보고 있죠. 그렇게 한 10분쯤 지나고 나면 파리의 날개가 살짝 움직이다가 파리는 죽어버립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파리의 복부에서 갑자기 곰팡이들이 터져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왜 파리는 위로 올라갔고 왜 날개를 움직였을까요? 왜 그럴까? 굳이 왜 올라갈 수 있는 가장 높은 곳으로 올라가서 거기서 날개짓을 하다가 곰팡이들이 터져나오면서 죽는 걸까? 답은 간단했습니다. 파리가 높은 곳으로 올라가는 것은 곰팡이들이 바람을 타고 최대한 멀리 퍼져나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날개를 위로 들며 날개짓하는 것도 더 멀리 퍼져나가게 하기 위함이었죠. 그런데 이런 종류의 곰팡이는 그저 파리를 감염시킨 뒤 멀리 퍼뜨려서 자손을 늘리려는, 외신들의 표현에 빌리면 파리를 좀비로 만드는 킬러 곰팡이에 불과하다고 생각되었죠. 2021년 새로운 연구가 발표되기 전까지만 해도 말이죠. 헨리크 코펜하겐 대학교 조교수는 곰팡이가 조종한 암컷과 짝짓기를 하는 수컷을 발견하고 뭔가 기이하다는 것을 알아차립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연구 결과 수컷 파리는 이미 곰팡이에 감염되어 죽은 암컷에게 더 많이 유인되었습니다. 충격적이게도 곰팡이에 감염되어 죽은 암컷은 수컷을 유인했고 수컷은 이미 죽은 암컷과 짝짓기를 했습니다. 수컷들이 감염되어 죽은 암컷에게 찾아간 횟수는 무려 43번, 수컷들이 감염되지 않은 파리에게 간 경우는 고작 17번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점은 이렇게 짝짓기를 함으로써 암컷 몸에 있던 곰팡이 포자들이 공중으로 날아가게 됩니다. 즉 수컷을 유인해서 수컷이 암컷의 몸을 건들게 하고 더 나아가 암컷과 짝짓기를 함으로써 더 멀리 포자를 퍼뜨리는 거죠. 또 짝짓기를 한 수컷도 감염시킬 수 있고요. 물론 걱정하실 건 없습니다. 이 곰팡이는 현재까지 알려진 바에선 인간에게는 무해합니다. 실제로 하버드대 엘라 연구원은 이런 종류의 곰팡이가 사람을 좀비화시킬 확률은 희박하다고 말했죠. 그러나 자연은 정말로 잔혹하고 무섭기 짝이 없습니다. 이 얼마나 무섭고 잔인한 자연의 법칙입니까? 암컷의 몸을 점령하여 꼭대기까지 올라간 뒤 죽여버리고 수컷을 유인하여 수컷은 죽은 암컷과 짝짓기를 하고 그걸 통해서 더 멀리 포자를 퍼뜨리는 세상을 상상해보세요. 자연은 정말 무섭기 짝이 없죠. 프란치스코 교황은 스페인 속담을 인용하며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신은 항상 용서하고 인간은 가끔 용서하지만 자연은 절대 용서하지 않는다.